함수의 극한과 연속 수능 출제 다섯 번째 유형 모양으로 연속성 파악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양으로 연속성을 파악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앞에서 다룬 식으로 연속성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모양으로 가겠죠. 자, 그럼 식으로 파악했을 때 뭐가 안 되기 때문에 모양으로 가는가 한번 가보자고요. 자, 식 있죠. 식. 식으로 연속성 파악할 때 세 가지 단계를 거쳐라 그랬죠. 첫 번째, fx가 안 정해졌으면 얘 함수 구하기. 두 번째, 불연속점을 찾아야 되겠지. 불연속점 찾기. 자, 세 번째, 뭐 하랬어요? 연속성 파악법 적용. 연속성 파악법을 적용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1번 함수를 구하고 2번 불연속점을 찾고 3번 연속성을 파악하면 돼. 자, 이거 제가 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 불연속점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것만 잘 찾으면 끝이야. 됐어요? 근데 얘를 못 찾아. 찾기가 힘들어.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디로 가는 거예요? 모양으로 가는 거예요. 가서 모양 갖고 얘를 모양 연결로 이걸 찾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모양으로 연속성을 파악할 때는 불연속점을 찾기가 힘들 때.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1번. 두 번째는 얘는 찾았어. 찾았는데 이제 연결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연결. 연속하려면 연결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연결이, 그죠? 연결에 뭐가 많을 때? 경우의 수가 많을 때. 경우의 수가 많을 때 뭐로 간다? 얘도 모양으로 간다. 자, 됐어요? 주가 첫 번째야. 첫 번째. 뭘 못 찾아? 얘를 못 찾아. 그럼 그림으로 찾기 시작하는 거야. 됐죠? 그러면 이 모양으로 가야 될 함수들이 좀 있을 거 아니야. 걔네 대해서 알아보자. 그래서 출제 포커스는 거기에 맞췄어. 출제 포커스는 자, 연속성 파악 2, 2가 바로 모양이야. 1이 식이고, 자, 그래프 모양을 이용해서 이제 풀기 시작하는 거야. 그때 모양으로 가야 되는 함수들이 있어. F 함수가 여러 개야. 근데 범위가 없어. 아니, fx가 원래는 이제 쪼개서 주어질 거 아니야. 만약에 gx 주어졌어. 그 다음에 hx 주어졌어.
그럼 원래는 뭐가 여기 생겨야 돼? 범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범위별로 x가 뭐 a보다 작다라든가 x가 a보다 크다라든가 범위가 있어야지 범위별로 그림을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뭐가 없다? 이 범위가 없어. 범위가 없다는 얘기는 결국은 얘를 뭐로 만들어라? 연속성으로. 연속성을 이용해서 얘와 얘를 분배해갖고 적당히 연속계에 맞게끔 분배해갖고 뭐야? fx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여러 개로 구성된 함수들의 연속성을 논한다. 그건 다 뭐로 간다? 뭐로 간다? 모양으로 간다. 두 번째, 여러분들 그 절대값 함수야. 원래 우리가 절대값 하면 x 빼기 뭐 2라든가 이렇게 들어있죠. 이런 경우는 당연히 어디로 가? 우리가 앞에서 배워서 뭐로 가? 식으로 가면 되는 거야. 왜? 절대값을 제거하면 끝이야. 됐어요? 근데 뭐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놓게 되면 씌워놨는데 뭐에 대해 씌워놨어? fx에 대해서 씌워놨어요. 그럼 이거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저기 찾을 때 x값을 찾기가 힘들어. 그러기 때문에 뭐로다? 아, 앞으로 절대값에 fx가 들어있는 애들은 거의 다 모양으로 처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함수와 주기함수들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시험 문제 엄청나게 잘 내는 게 바로 뭐다? 요에 절대값 함수의 연속성 엄청나게 중요하다. 엄청나게 잘 낸다. 됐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지금 설명드린 거는 원래는 식으로 하는 게 정상인데 이 식으로 하는 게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가 왜 안 돼? 불연속점을 찾기가 힘들어. 힘들다든가 연결, 알더라도 연결시키기가 힘들어. 경우의 수가 좀 있어갖고 이런 경우 모양으로 가고 그 모양으로 가는 함수들은 정해져 있다. 하나의 함수인데 그 함수가 여러 개의 함수로 구성된 경우, 그 다음에 절대값인데 그 속에 fx가 들어있는 경우, 그 다음에 합성함수나 주기함수 이런 애들은 뭐로 간다? 모양으로 연속성을 파악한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런 함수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한번 있지 알아보자고요. 자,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죠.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서 다섯 번째 이제 유형이야. 자, 모양으로 연속성 파악. 그때, 그죠? 모양으로, 그래프 모양으로 연속성을 파악하는 함수들 각각을 한번 보자.
자, 여기 첫 번째 아까 전에 설명드렸어. 여러 개의 함수로 구성되어 있어. 즉 이 fx가 그죠? gx, hx, px로 구성됐는데 얘네들을 논해야 되는데 논하는 범위가 안 주어졌어. 여기 원래 범위가 주어져야지 안 주어져야? 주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논할 때 이 범위별로 gx 그리고 범위별로 hx 그리고 범위별로 px를 그려야 되는데 얘가 없다. 근데 얘가 뭐래 여러분들? 연속이래. 연속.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 그럼 이 연속을 이용해서 플러스 뭐 조건이 더 있으면 이 조건과 연속을 이용해서 뭐 하면 되겠어? 이 gx, hx, px를 적당히 나눠갖고 붙여주면 되는 거야. 그 붙여줄 때 우리가 식으로는 불가능해. 그래서 모양으로 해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절대값 함수야. 아까 전에 들었지만 절대값 함수에 뭐가 들어있다? Fx가 들어있는 경우야. 여러분들 이렇게 fx가 들어있는 경우는 대부분 90% 이상은 모양이야. 근데 식으로도 가능하다. 근데 이 식으로 할 때는 엄청나게 복잡해. 그러니까 복잡하니까 무조건 여러분들 절대값에 fx 들어있으면 모양으로 무조건 간 다음에 모양에서 조금 피곤하다라면 식으로 가서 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거의 절대값 나오면 10%밖에 안 될 정도로 다 있죠. 거의 모양으로 푼다고 보시면 돼요. 됐죠? 자, 이제 기타 함수에 여러분들 합성함수. 합성함수는 알잖아. y는 f의 뭐 gx. 요런 합성함수 나오면 여러분들 그래프 그릴 능력이 돼야 돼. 좀 이따 이제 나오겠지만 모양으로 따지려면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그러면 이 합성함수를 그래프 그릴 능력만 되면 이 합성함수의 연속성 엄청 쉽게 따져. 나는 식으로 따져야 되겠다. 아이, 여기 모양으로 따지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식으로 따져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식으로 엄청나게 복잡해. 막 풀이집 보면 엄청 복잡하게 막 해놨어요. 걔네들 모양으로 따지면 합성함수 그래프 그릴 능력이 돼야 돼. 그래프만 그릴 능력 되면 모양으로 따지면 엄청나게 쉽게 따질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야? 주기함수. 주기함수는 이렇게 표시된 거 아니야. f의 x 플러스 a에. 그죠? 어떻게 fx야. 그럼 주기가 얼마야, 여러분들? 주기가 절대값 a가 되겠지. 이거 주기야. 그럼 여러분들 주기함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느 함수를 주어졌어? Fx를 주어졌는데 fx가 예를 들어서 3x 플러스 1이라 해보세요. 범위를 주었어. X가 0과 1 사이에 주어졌어. 이렇게 주어지고 또 주기 f의 x 플러스 1은 f의 얼마다? X다.
자, 요 범위에서는 요 함수를 따르는데 요 함수를 따로. 근데 모든 실수에서 얘를 따른대. 그럼 나는 요거는 0에서 어디까지 밖에 못 그려? 1까지 밖에 못 그려. 그럼 3x니까 여기 1 지나고 1일 때 얼마? 4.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됐어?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자, 여기 는자 뺄게. 이렇게 뻥 뚫려서 그리면 되겠지. 여기는 4야. 자, 그 다음에 또 얘 모든 실수에 또 1에서 2까지 주기에 해당되는 그려야 될 거 아니야. 1에서 어디까지? 4. 마찬가지야. 요 마이너스 1도 마찬가지야. 1에서 어디까지? 4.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이렇게. 새카맣고 여기 새카맣고 여기 뚫리게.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러한 애를 주기함수라래. 그럼 주기함수는 이쪽에서 뭐 해야 돼? 연속이려면 붙여줘야 돼? 안 붙여줘야 돼? 붙여주는 게 눈에 보인다고. 됐어요? 그럼 주기함수인 경우는 식으로 가면 나는 뭐 해야 돼? F의 영각과 주기의 처음과 주기의 끝이 뭐 해야 돼? 같아야지만이 무조건 뭐다? 무조건 연속함수가 돼. 왜? 여기가 값이 같아야지 붙어지는 거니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기함수 나오면 끝에를 붙여주고 또 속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요 속에가 만약에 불연속이다. 그러면 거기도 여기도 붙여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붙여주는 게, 그죠? 막 복잡하면 식으로 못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로 가자? 모양으로 가자는 얘기야. 모양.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여기 나오는 기타 함수에 해당되는 합성함수는 이 합성함수 그래프 그릴 능력만 내면 돼. 제가 뒤에다 문제 내놨어요. 능력만 내면 되고, 그죠? 주기함수인 경우는 아까 전에처럼, 그죠? 주기 내에도 확인 작업 들어가야 되고, 주기, 그죠? 주기와 주기에 연결하는 부분도 연결을 시켜줘야 돼, 안 시켜줘? 시켜줘야 되겠죠? 이런 것들은 모양으로 가면 쉽게 해결할 수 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세 개 다뤘어. 여러 개의 함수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 절대값인데 절대값 속에 fx가 들어있는 경우, 그 다음에 기타 함수 했어. 그럼 기본 문제에 가서 확인 작업 한번 해보자고요. 자, 기본 문제 가기 전에 요렇게 세 종류의 함수는 뭐로 간다? 모양으로 간다고 얘기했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모양으로 연결시키는가? 뒤에 거 정리한 다음에 가자. 자, 요런 함수들이 나오면 먼저 뭐부터 그린다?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프를 그려. 됐어요?
자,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그런 그래프가 확정이 안 돼 있어. 미정인 애들이 있다는 얘기야. 즉 거기에는 뭐가 있다? 안 정해진 값들이 있는 거야. 미정 있는 애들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는 예를 들어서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린다 해봐. 두 개의 내가 그래프를 그리면 하나는 확정이 확정. 확정이니까 그래프가 뭐 정해졌어. 그러니까 다른 놈은 미정이야, 미정. 그죠? 이 미정과 뭐가 있겠어? 조건 또 있으면 이 조건과 미정인 걸 이용해서 이 미정이라는 얘기는 여기에 이제 연속이라는 조건이 붙은 거야. 왜 연속 붙여줘야 되니까. 연속만 있을 수도 있고 조건 더일 수도 있어. 그럼 이 미정과 연속, 미정이라는 얘기는 연속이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미정과 확정값이 있어 없어? 있죠. 그래서 뭘 만들어야 돼? 연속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붙이게끔 만들면 되겠지. 그럼 이제 붙이게끔 만든 다음에 뭐 이제 식 세우면 되겠지. 그럼 식 세우면 그 미정의 값을 뭐 할 수 있어? 구할 수 있겠죠. 이 식 갖고 뭐 한다? 미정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간단해. 아, 이거 세 종류의 함수 나오면 아, 원칙은 모양으로 간다. 그런데 모양으로 가는데 아, 그래프를 그리고, 그죠? 그래프를 그리고 연속 모양 만든 다음에 그 모양에 맞는 뭐 한다? 식 세워서 뭐 한다? 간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 문제로 가볼게요. 자, 기본 문제 볼게요. 자, 기본 문제 1번 먼저 볼게요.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뭐가 떴어요? Fx가 떴어. 그럼 이 fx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빨리 fx 뭐 해야 돼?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구해야 되겠죠. 근데 이 fx가 요식을 만족시킨대. 모든 x에서 요식을 만족한대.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 문자가 하나야. x밖에 없잖아. 문자는 빨리 뭐 해야 돼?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그래서 fx를 구하기 위해서 자, 요거야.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뭐 인수분해 쉬워. 요거에 약수 있어 없어? 약수 넣으면 되는 거야. 약수 뭐 있어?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x. x 넣으면 끝났네. 됐어요. 그럼 여기다가 뭐 넣으면 돼 여러분들? X 넣으면 되잖아. X, x, x 넣으면 그죠? 3승이 없어지니까 나오죠. 자, 그래서 x를 인수로 가지니까 여기 있어. 그럼 나머지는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 이꼴 0 또는 얘 이꼴 0이야. 이렇게 했고 fx를 구했어. 근데 나는 그러면 fx를 그려야 되는데 얘네들이 뭐가 없어요? 범위가 없어. 범위가 없어. 또는이야. 또는. 또는이란 얘기는 얘도 되고 얘도 된대. 됐어요? 그잖아요. 그죠? 그러면 범위가 없다니까 범위를 정해야 돼. 연속과 뭐를 이용해서 정해야 돼. 또 조건 여기 나왔네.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져준대. 됐죠? 자, 그러면 지우고 이제 요 그림과 이 그림을 그렸어. 점점점으로 그렸어요. 맨 먼저 fx는 x분의 1, 자, 1사분면과 3사분면에 그려 안 그려? 그렸죠? 자, fx는 x 1차 함수 그렸어 안 그렸어? 그렸어. 됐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막 그래프가 중복됐어요. 그죠? 여기 하나 생겼지, 여기 하나 생겼지. 중복돼 안 돼? 중복됐죠. 그럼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얘가 함수야 되고 연속 함수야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최대 최소 가져야 돼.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애는 최대값을 못 갖고 이쪽으로 가는 애는 최소값을 못 갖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애 버려야 돼. 그럼 버리려면 얘가 담당을 해줘야 되겠지. 그리고 연속이면 붙여줘야 되겠지. 됐어요? 이해되죠? 이렇게 붙여줘야 되겠지. 여기서 붙여줘야 돼. 여기 더 가면 뭐야 이거 최대값을 가질 수가 없겠죠. 연속이니까 붙여줘야 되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야. 이쪽은 내가 버렸어. 최소값 못 가지니까. 자, 이쪽도 쭉 가면 최소값을 못 가져. 그죠? 그러니까 연속이면 붙여주면서 해줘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결국 자 보세요. 연속이라는 조건과 최대 최소를 다 같게 만들 수 있는 함수 fx는 뭐가 돼야 된다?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때 f2분의 1 구하라. 그러니까 f2분의 1은 누가 지배하는 거야? 요게 지배할 수밖에 없죠. 그림상 보니 아, 저 f2요. f2는 요게 지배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f2니까 얼마? 요게 또 2누니까 얼마? 2분의 1이 되겠지. 됐죠? 자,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이 문제는 보니까 함수 fx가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는데 범위가 있어 없어? 범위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 개의 fx로 구성된 경우야. 자, 이제 두 번째 거 가볼게요. 두 번째 f 함수를 주어졌어. f 함수를 두 개로 쪼개서 주어졌어. 근데 뭐야? 절대값이야. 절대값 뭐야 여러분들? fx야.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 됐어요? 그러면 이런 거 따지기가 힘들어요. 따지기가 힘드니까 뭐로도 따지자. 따지기 힘들다는 얘기는 식으로 힘들어. 그러니까 모양으로 따지자. 그럼 모양으로 따지려면 뭐 해야 되겠어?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래프 모양, 첫 번째 모양 나왔네. 얘는 정해졌어. 정해지니까 이차함수 됐어요? 1보다 작은 데까지 그렸어 안 그렸어? 그렸죠? 뭐 여긴 가장 밑이니까 마이너스 2야.
근데 얘는 뭐 갖고 있어요? A라는 개수, 미정의 값을 갖고 있죠. 요 함수. 됐어요? 그럼 내가 1보다 큰 쪽에는 연속을 만들어 줘야 돼. 근데 연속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 줘야 돼? 여러분들 내가 지금 그린 거는 요거야. 절대값 씌우기 전이야. 절대값 씌우기 전에 붙여주면 아예 붙여줘 버려. 붙여주면 여러분들 어차피 이제 절대값 씌운 그래프가 연속이래. 그럼 연속이 될 수밖에 없어. 왜? 절대값은 큰 데는 그냥 택하고 작은 데는 어떻게, 여기 작은 데는 어떻게 해요? 작은 데는 0보다 작은 데 0보다 큰 쪽으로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씌우니까 연속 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붙여, 그림상 여기서 붙여주면 붙여준 상태에서 꺾어 올렸으니까 당연히 연속이겠지. 그죠? 그래서 얘가 누굴 지나야 돼? 붙여주려면 1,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되겠네. 그래서 여기다가 놓는 거야. 마이너스 1은 1 플러스 a. 그래서 a는 얼마가 나온 거야? 마이너스 나와 안 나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모양도 나올 수 있겠지. 됐어요? 두 번째 모양은 자, 얘야. 얘는 어차피 정해서 확정값이야. 근데 내가 이제 절대값 여기에 절대값 씌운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겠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1차 함수 기울기 1짜리니까 여기다 붙여주면 될 거 아니야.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럼 모양으로 금방 알 수 있죠. 요번에는 몇 컴마 뭐 지나? 1,2를 지나죠. 그죠? 그럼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야. 1은 1 플러스 a야. 그래서 a는 뭐 나온다? 0 나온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절대값의 속에 fx 함수가 들어있는 경우는 식으로는 어떻게 보지 이거? 이렇게 되지만 그림, 그죠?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의 모양으로 뭐한다? 연속 붙여주는 거, 요 붙여주는 것을 연속성 따지는 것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다. 지금 기본 문제다 보니까 쉬운 문제만 지금 했어야 안 했어? 했죠. 그럼 이제 뒤에 나와 있는 문제들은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나왔고 나올 확률이 높은 뒤에 있는 문제들은 어려워요. 거기 가갖고 꼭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먼저 풀어보고, 여러분들이 먼저 뭐 해보고 풀어보고 보고, 그 다음에 답이 맞았다라도 자기가 푼 그 있죠. 절차. 그죠? 소위 얘기하면 개념을 제대로 썼느냐 안 썼느냐 있죠. 강의를 좀 들어봐요. 쭉 들어보면서 나랑 똑같게 가는구나. 그죠? 그런 걸 꼭 확인해야 돼요.